확실히 게임은 진짜 잘 만들었네요. 좀 음흉한 게임이긴 한데. 어, 여기 왜 또 이 단 모게코. 여친 만들면 이 단 취급받아서 갇히게 돼 모게. <laughs> 여친 만들었다고 이 단 취급받아서 갇히게 됐어. 아, 희한한 게임이네. 어디 다른 애들 죽고 싶지 않아. 우리는 내일 사형이요. 생햄 맛있죠? 생햄 오니까 생햄을 뺏겠습니까? 뺏어봐. 생햄을 손에 넣었다. 뭐 하는 거야? 돌려줘 내 생햄. 도대체 이 생햄은 정체가 뭐길래? 생햄. 아, 이렇게 생겼군요. 아, 누르면은 볼 수 있구나. 어, 다른 것도 한번 볼까? 고추. 어, 감자칩. 아, 이게 뭐야. <laughs> 귀엽네. 오물. 아, 진짜. 미스트, 미네스트로네. 음, 야한 책? 아, 야한 책. 아, adult only. <coughs> 어. 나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어. 생햄이 싫을 뿐인데. 아, 생햄이 싫었다고 이단자 취급받았네. 페페론치노에 도우 같은 걸 집어넣는 것 뿐인데. 아, 별 이, 이상한 이유로 다 끌려왔네요. 어, 여기도 생햄이 있네. 생햄을 손에 넣었다. 아, 고추나 매운 음식이 그렇게 맛있나? 진한 돈코츠 라면은 조금 그렇지. 안경을 쓴 여자의 어디가 좋은 거야? 아, 이 게임 정신 나간 것 같다 진짜. 정신 나간 게 생겨. 어, 뭐야? 털이 복실복실한 게 있는데? 뭐허? 뭐허? 아, 건들지 맙시다. 왠지 불안한데? 세이브. 어, 안 열려. 어? <clears throat> 음, 어, 여기 열려. 오, 야야야야야야. 하하하. 능력들 평소보다 텐션이 높네. 야, 이거 저건 징그럽다 진짜. 안심해. 갇혀있으니까 나올 수 없어. 아마도. 아마도? 왠지 저 버튼 누르면은 내 인생에 종을 칠 것 같죠? 예, 그냥 가도록 합시다. 이 뒤에 있는 놈은 도대체 언제 쓸모가 있는 거야?
여기야. 어디로 가는 건가요? 이 층으로 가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 제대로 계단이 있는 건 이 층뿐이거든. 아, 그러고 보니 삼 층도 계단이 아니라 사다리였죠? 어째서 계단으로 만들지 않은 걸까요? 뭐 녀석들은 바보니까 그 정도로 머리가 되지 않았던 걸지도 모르지. 그렇구만. <clears throat> 자, 계속 가봅시다. 아, 이거 약반 게임이야 이거 진짜. 이거 제대로 약을 빨았네요. 막 빨아도 약을 제대로 빨았어. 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뭔데? 길이. 아, 정말인지 여긴 언제 와도 기분 나쁘다니까. 뭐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위험 같은 건 없으니까 곧장 앞으로 가자고. 아, 그렇구나. 위험은 없대요. 아, 비비린내가 나네. 우에. 아가씨는 기분이 나빠지지도 않아? 당연히 나쁘지 이거. 씨, 지금. 어? 안심해 아가씨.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줄 테니까. 뭐 딱히 할 것도 없고. 저기 좀 닥쳐줄래요? 아까 전부터 말 더럽게 많네. 갈 때마다 이성의 공간은 거의 무한이라 생각해도 좋아. 항상 팽창하면서 어디론가 사라지거든. 그리고 우리 모게코도, 아, 모게코도 계속 팽창하나봐요. 어디 계속 복제되나봐. 도대체 이 게임 정체가 뭘까요? 아, 여기에 오는 건 오랜만이군. 그땐 아직 나도, 나도 아주 평범한 모게코였을지도 모르지. 내가 이 단이 된 계기가 뭐냐고? 다음에 알려주지. 안 물어봤는데. 다음에 알려줄게. 걱정하지 마. 아니, 안 물어봤어요. 다음에 알려준다니까? 도대체 이 게임 엔딩이 어떻게 날라고? 엔딩이 많다고 하던데 이 게임. 아, 눈이 돌아가냐? 안심해. 길은 하나니까 길 잃을 걱정은 없어. 확실히 외길이네. 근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이거. <clears throat> 음, 나도 생엠을 좋아해. 그렇구나. 아, 생엠 좋아하는구나. 다 온 것 같은데? 이 성에서 한때 기생충이 퍼져서 말이야. 우연히 생엠에 붙어있다던데. 그게 목에, 그때 모게코의 칠십 퍼센트가 죽었었지. 네, 어서오세요. 어, 나는 괜찮았지만. 칠십 퍼센트가 죽은 게 저 정도야? 어, 잠깐만. 원래대로 돌아왔는데? 힘드냐? 곧 도착이야. 원래대로 돌아온 거 아닌가? 어, 왔네, 왔네. 이 앞에 내가 아는 놈이 있어. 어차피 모게코지. 뭐, 그렇지. 그럼 갈까? 어, 뭐야, 쟨 또. 빨간 모게코가 있네요. 응, 왔나? 오랜만이군, 피해 정령. 아, 피해 정령이야. 아, 음, 설마 살아있을 줄은 몰랐군. 아니, 원래 죽을 예정, 예정이었지만 이 녀석이... 음, 어... 그렇군. 그러니까 위층으로 올라가고 싶다 이거지? 그래. 그렇군. 조심해라. 거기엔 그것이 있으니까. 음, 알고 있어. 음. 어, 뭐야? 내 사역마다 그 녀석이 보내줄 거야. 아, 그거 고맙군. 소녀여. 아, 네. 무언을 빌도록 하지. 어, 무언. 얘한테 말 걸면 비의 사역마 하트. 위층으로 올라가시겠습니까? 네. 네. 내가 지금 몇 층에 있는 거야 이거? 어? 요나카 늦네. 모처럼 고장 돌아왔는데. 아, 오빠인가봐요. 저기 요나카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 아, 그래? 하지만 괜찮아. 반드시 내가 있는 곳으로 돌아올 테니까. 반드시 말이야. 어? 뭐야? <laughs> 뭐야 저거? 뭐지? 뭐 일단 계속 가보죠. 여러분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사 층 모게코짱의 독재사회. 아, 사 층이네요. <clears throat> 음, 뭐야? 다행이야. 오빠가 무사해서. 어, 뭐야? <coughs> 다행이야. 오빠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같은 데서 계속하지 않- 하게 하지 마라. 자꾸 점점만 찍어. 도대체 오빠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여기 또 뭐야? 워프하면 죽어버리는 구조인 듯하다. 아, 씨. 아, 그 불의 정령의 사역마가 워프에서 죽었어요. 아, 이럴 수가. 이게 뭐하는 애야? 응? <coughs> 아, 뭐가 따뜻한 물을 좀 먹고 했어야 했는데 뭔가 문이 많네. 어, 음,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있는데 세겜을 손에 넣었다. 쉿, 조용해. 화낼 거라고. 뭐가?
음, 어? 쟤네는 아까 걔네다. 한텐. 이런, 그 녀석을 찾아내. 아, 여자가 왜 이렇게 많아? 여자냐 남자냐? 너 정체가 뭐니? 치마 입고 있으니까 여자겠지 뭐. 그년, 그 녀석을 찾아내면 냉큼 돌아가야지. 넌 누군데? 매트짱. 쿠로층 어디로 가버렸을까요? 너네 뭐하는 애들이니? <laughs> 쟤네 뭔데? 어, 여기 또 뭐야? 죽은 듯하다. 아, 죽었어. 임종을 지켰나 보네요, 여기서. 얘는 또 뭔데? 크로츠노 등신대 동상이라 쓰여있다. 어. 음. 어, 저기도 한 명 있어. 비어있네. 음, 내 마음도. 아, 그렇군. 비어있구만. 아, 눈이, 눈 내리는데? <clears throat> 장군. 하스하스키 장군, 어디로 가버리신 겁니까? 장군은 어디에? 장군! 장군을 찾으러 러시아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하라쇼. 아, 저게 뭔지? 오, 장군. 아, 이게 뭐야, 다들 목의 사람이다. 눈사람이 아니고? 아유, 도대체 이 게임 정체가 뭐야? 어, 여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어있어? 죽은 듯하다. 세이브, 세이브, 일단 세이브. 아유, 정신 나갔네. 아, 이거 뭐하는 게임인데, 이게. 왠지 가운데로 가기가 두렵다. 어? 뭐지? 이단 모게코씨. 왜? 이 층에 있는 모게코들은 행복하지 않나 봐요. 아니, 아예 슬픈 표정이 가득한데요? 음, 어, 그러네. 어떤 의미로는 여기가 가장 무서운 층일지도 모르겠군. 네? 어, 슬슬 설평, 설명해주는 편이 나으려나? 가면서 얘기해주지. 뭔데? 음. <clears throat> 이 층은 어떤 자에 의해서 통솔되고 있지. 어떤 자요? 어, 그래. 모게코짱이야. 아이씨. <laughs> 어, 저 뒤통수한테 훅 가려고, 아, <laughs> 모게코가 모게코를 지배하는 건가요? 아니, 모게코가 아니다. 모게코 짱이다. 네? 겨우 짱 붙었다고 너무 빡빡하다. 나한테 묻지 마. 아무튼 그 모게코 짱은 진짜 악질적인 놈이야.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그러니까 놈과의 접촉은 피하고 싶어. 이길 희망은 거의 제로니까. 대체 어떻게...
몰라. 녀석에 대한 정보가 불분명해. 다만 녀석의 머리가 정상이 아닌 건 확실해. 모게코 장체, 자체의 정신상태도 보통이 아닐 텐데. 그리고 그 녀석은 마음에 들지 않는 녀석을 책형에서 천천히 죽이는 걸로 취미를, 취미로 하는 녀석이야. 책형이 뭐냐? 어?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자리에 마구 잘라내지. 마지막엔 고기로 먹는 걸 즐기는 모양이더군. 어, 악질이네요. 응? 쉽게 죽이는 걸 좋아하지 않는 것 같고 천천히 괴롭히면서 죽-, 죽인다던데. 엄청난 정보잖아요, 그게. 뭐 실제로 난 본 적이 없어. 그래서 그런 거라고. 녀석의 행동 패턴도 모르니 신중히 움직여야 돼. 응? 아, 이런 그 뭐야 연기에 따, 그런 뭐야 대사에 따라서 얼굴이 바뀌는 게 예, 감정이입이 잘 되고 좋네요. <coughs> 세이브. 그런 놈이군요. 음. 음. 아, 뭔데? 뭐야? 아, 진짜 제길. 뭐, 뭐야, 뭐야, 뭐야? 쓰레기가 죽어, 죽으라고! 아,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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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망가뜨리는 거 재밌네. 오호. 이것도 목에 코, 이게 목에 곧장인가? 어? 아, 손님이시네. <laughs> 손님은 접대해야지. 뭐야, 쟨 또. 쟨 또 뭐야? 모게게게. 불안하다. 아, 이건 또 뭐야. 이거 정신 나간 게. 와, 이젠 성이 아니네요, 여기. 그렇네. 내 정신 상태를 무너뜨리는 게임이다, 진짜. 아휴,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게임인데, 이게. 이 게임을 만든 의미가 뭔가요, 도대체가? 아, 딱히 수작, 수상한 기척은 느껴지지 않네. 쟨 뜬금없이 말하는 게 참 기분 나빠. 언제 모게코짱이 나타날지 몰라. 신중하게 움직이라고. 아, 그렇구만. 신중하게 움직여야 하는데. 쓰지 말자고. <clears throat> 혹시 모르니까. 이 녀석들은 기분 나쁘구만. 자꾸, 자꾸 가는 길에 대, 대화할래, 너? 생엠을 손에 넣었다. 아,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어휴, 음, 마스크를 가져올 걸 그랬어. 네? 어째서요? 이 앞엔 냄새가 나거든. 썩은 냄새로. 네? 썩은 냄새? <clears throat> 썩은 냄새가 난대요. 왜 썩은 냄새가 날까? 오우, 목에 곧장은 없는 건가? 아니, 방심은 금물이야. 이미 여기에 온 걸 알고 있을지도 모르고, 모르고 있을지도 몰라. 전혀 예측할 수가 없군. 어, 저기 목이 막 다 잘려있어. 오우, 오우. 아, 모든 모게코들이여 피를 돌려보내라. 어우, 잔혹하게 다 죽어있네요. 막, 한 명은 막 얼굴 막 잘리다 말고 막 난리 나고 입에 피 물고 막. 근데 대칭 구조네. 아, 내가 좋아하는 구조야. 아, 여기. 아, 대칭을 할 거면 완벽하게 대칭을 하든가. 여기 얘도 죽어있으면 여기 또 한 명이 죽어있어야지. 아, 이 참. 아, 아하, 아. 이런 반전이 있었네요. 여기에 죽어있어서 여기에 죽어있었다고 생각했지만, 네, 반대로 대각, 대, 대각선 대칭을 썼죠? 네. 이름으로 해서 완벽한 대칭이 되었네요. 네, 어. 음, 음. 어이, 괜찮아? 네, 네, 어떻게든요. 아, 정신 차려. 자, 저기로 가면 엘리베이터가 있어. 어, 엘리베이터? 에, 엘리베이터요? 이 층에만 있는 거야. 그걸 탄다면 다음 오 층으로 갈 수 있어. 이 층만. 아, 만들 거면 다 만들든가. 모게코짱이 멋대로 만들었다라는 듯해. 도, 독재 사회인가요? 하지만 다행이네요. 그 모게코짱과도 만나지 않고 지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게. 불렀어? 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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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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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 뭐 이렇게 겁나 많아. 어, 어. 하하하, 안녕. 아, 여자애 또 나왔어. 에이씨. 야, 그리고 이 목의 코들이랑은 완전 다른데? 어, 어, 어? 제길, 모게코짱이다. 네? 헤헤헤. Hello, 안녕. 모게코짱입니다. 생햄도 좋지만 마시멜로랑 마카롱도 좋아해. 낮잠도 정말 좋아하고. 니, 니 녀석, 언제부터 우리들을 눈치챘지? 음, 꽤 처음부터려나, 모게끼게. 제기, 나란 놈이 이런 실수를. 모를 리가 없잖아. 모게코짱은 기척을 지을 수 있거든. 알게 냅둘까 보냐.
이, 이단 모게코씨, 정말 이 사람이 모게코짱인가요? 단순한 여자아이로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아, 아가씨, 이 녀석 외견만 보고 속지 말라고. 하하하, 여고생 귀엽네. 어? 저기, 너 모게코짱을 좋아해? 가, 갑자기 그런 걸 물으시면 좋아해? 아, 그, 그런 걸 물어보셔도 저에겐 오, 오빠가 있어서. <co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넌?
잠깐만. 여러분, 지금 화질 안 좋았죠? 아, 이거 산다는 걸 깜빡했네. 아씨.
모게코짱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죽어도 돼. 에?
뭐야, 죽은 거야? 야, 야, 이거 뭐야? 아, 쟤 정체가 뭔데?
뭐야 너, 모게코짱을 방해할 생각? 제기 괴물 녀석.
아, 아, 이 게임은 도대체 야, 점점 산으로 가고 있어. 일러스트는 잘 그려놨네.
뭐게 짜증나네. 흥. 아,
뭐야?
아, 방해할 거면 죽으라고 너. 어? 죽어.
뭐, 야, 갑자기 애가 바뀌었어, 이상하게.
아, 죽일 거야. 죽여줄게. 으아, 으아. 미치광이가.
진짜 미친놈이네.
저기 말이야, 모게코짱을 좋아하는 아이는 나도 좋아해. 그렇지 않은 새끼는 뒤져. <laughs> 모게코짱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아이는 나도 좋아해. 그렇지 않은 새끼 내장을 뿌리면서 돼지라고. <laughs> 죽여주겠어. 그러니까 고통스럽게 죽으라고.
모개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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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개. 아, 힘들어.
난 널 죽이고 싶어. 저, 저기 말이야, 전에 달팽이를 짓밟아봤어. 정말이지 재밌었어. 팍팍 푸칫하고 말이야. 우후. 달팽이를 죽여버렸습니다. 모게코짱이 죽여버렸.
아, 나 이거 하기 싫다. 나 더 이상 더빙할 용기가 안 난다. 나 손발에 지금, 어, 손발을 고데기로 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지금.
그러니까 눈앞에 있는 너희들도 죽여버려야겠어. 짠짠짠. 왜?
<laughs> 미치겠다 이거.
위험한걸. 아가씨 뛰라고.
아, 뛰어야 돼 또. 또 뛰어. 아, 미치겠네.
어, 어라? 기다려. 기다려줘. 저기 왜 도망가는 거야? 싫다 얘. 놀자. 아, 알았다. 술래잡기구나. <laughs> 죽을 때까지 쫓아가 줄게. 재밌게 도망쳐. 그러니까 죽으라고.
아, 미치겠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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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디로 도망가야 돼? 어디로 도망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쪽은 안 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휴, 야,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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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 아, 정신없어. 아, 어, 이거. 이씨, 그지 같은. 네, 어서 오세요. 네, 여러분 어서 오세요. 아, 아, 도대체 이 게임 정체가 뭐야? 아, 진짜. 어떻게 도망을 가야 되는 거지? 일단 이쪽으로 도망가는 건 맞는 것 같아. 이거 반대편에서도 안 나오게 도망을 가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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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해. 점점 피곤해져. 아, 잘 도망간 것 같다. 아, 아니야, 뭘, 뭘 잘 도망간 개불. 그 후 요나카와 이단 모게코는 집요하게 모게코짱에게 쫓기던 것이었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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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었다. <clears throat> 내 방송 생활 한 달, 한 달 동안 이렇게 힘든 적은 처음이야. 아, 아, 잘 도망친 것 같은데 죽는 줄 알았어. 네. 잘 도망친 거 맞아? 갇힌 거 아니야? 아, 뭐야, 움직일 수 있어. 세이브. 어. 어른들의 장난감이 가득 들어있다. 아, 무슨 장난감이길래. 어른들의 장난감. 장난감. 나가볼까? 어, 이건 또 뭐야? 우, 그, 누가 살려줘. 어? 집으로 보내줘. 으에. 아, 눈, 눈 너머에 누군가 울고 있어요. 냅둬 그런 걸. 아, 하지만 왠지 불쌍해 보여. 근데 문에 큰 손잡이가 고정되어 있네. 음... 어, 구해줄 수 있나? 아, 또 햄. 햄은 왠지 많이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어, 뭐야? 박살나 있다. 해머를 손에 넣었다. 아, 이거 해머로 아까 그 손을 여기를 부술 수 있겠네. 어, 안에 뭐가 있으려나? 새로운 동료가 추가되는 건가? 아, 코 막혔어. 어, 뭐야? 엥, 울적 싫어. 돌아가고 싶어. 저, 저기 코 좀 풀게요. 어. 이걸 끄고 해야겠다.
아, 고시원해. 어? 뭐냐 내 놈은? <clears throat> 에? 도, 도와달라는 소리가 들려서 왔는데요. 허, 허, 아, 그런가? 어? 내 이름은 모게코포 하스사스키.
어, 이거 아까 그 장군 어쩌고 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모게코들에게 잡혀서 이 방에 감금되어 있었지. 고맙다고 인사를 전하지 인간이여. 아까는 딱히 울거나 하고 있었던 게 아니니까 절대로 말이다. 아무리 봐도 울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응. 뭐 그래. 아, 부하들이 날 찾고 있을 거다. 러시아로 돌아가기 위, 돌아가야 해. 러, 러시아요? 그럼 이만. 어, 어, 뭐야 저 녀석은? 그, 글쎄요.
아무튼 구해줬네. 아. 목의 사람이다. 일단 가, 마저 갑시다. 어, 여긴 또 뭐 하는데? 여기 성모 마리아가 있는데? 어, 여기 성모 마리아가 있어. 성모 마리아가.
그런데 엘리베이터를 쓸 수 없게 되다니 곤란하게 되었어. 아가씨, 다른 길을 찾아보자고. 아, 네, 알았어요.
세이브. 이 게임 진짜 가면 갈수록 날 미치게 만드는구만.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어. 우리들은 그런 한심한 존재인 거야. 미래의 희망 따윈 없다.
아, 여기 있는 모게코들은 뭔가 좀 비관적이네. 어. 아, 쟨 또 뭐야.
세상은 참으로 불합리해. 내 소중한 모든 것들을 빼앗아가니까. 누구를 미워할지도 모른 채 나는 어떻게 해야 해? 나는, 나는
<clears throat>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계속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coughs> 아, 여기 뭐 또 있네.
그냥 냅둬. <laughs> 어째서 살고 있는 거야? 어째서 태어난 거냐고. 으아.
난 어째서 이 게임을 했지. 이 게임이 굉장히 재밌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아, 약간 좀 뭐야, 음담 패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예, 방송용으로는 저야 뭐 그렇게 유명한 방송 비제이가 아니니까 상관없지만, 어, 유명하신 분들이 하면은 좀 타격을 좀 입을 수도 있긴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여러분 이거 그 이참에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부탁해주세요. 절 유명 비제이로 만들어서 이딴 게임 다시는 안 하게. <laughs> 네. 제 방송이 마음에 드시면 즐겨찾기도 부탁드려요.
어? 쟤는 하, 어디로 간 거야 내 휴대폰은. 이런 추레한, 이런 추대한 성에 떨어뜨리다니 최악이군.
쟨 뭐냐? 쟤들은 도대체 뭐지? 아, 여긴 또
정말 좋아했던 스프인데 하나도 맛이 없어. 하하하.
아, 아마 그 모게코짱이라는 그 여자애 때문에 애들이 다 이제 삶, 삶의 희망을 잃어버렸어.
우와, 갑자기 귀여운 방으로. 아마도 여기가 모게코짱의 방이겠지.
아, 아까 그 미친 이중인격자 I love kill이라고 써져 있어. 모게코짱의 사진이다. 억지 웃음이 공포스럽다. 인형이다. 인형이다.